여러분, 저 타프 역대급 잘 친 것 같아요. 완전 칼각. 기다려, 앉아. 옳지. 여러분, 저번 영상에서 저 아이지티 테이블 샀다 했잖아요. 한 달 반 만에 배송이 왔습니다.
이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방법을 찾았습니다. 여기 이렇게 세 단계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저는 가운데 걸로 하겠습니다. 이런 그물망도 있긴 한데 전 그냥 귀찮아서 안 달겠습니다. 어. 텐트 안 세팅은 조금 쉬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더워.
요즘 장마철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도 계속 비가 온다고 예보되어 있었는데 아까 타프 칠 때 찔끔 오고 비가 안 와요. 근데 제가 이번 여름 돼서 모기를 한 번도 안 물렸는데 여기 와서 피칭하는 동안 지금 다리에 엄청 많이 물린 것 같아요. 드디어 세팅을 마쳤습니다. 로꼬야? <laughs> 엎드려. 손. 하이파이. 하이파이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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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빵! 빵! <laughs> 오늘 메뉴는 삼계탕입니다. 집에서 손질해 왔어요. 제가 생닭은 처음 만져보는데 손질할 때 너무 소름 돋았어요. 닭가슴살 부분은 좀 잘라서 짱고 따로 삶아줄게요.
냄비가 너무 작다. 제가 아이지티 테이블을 진짜 많이 알아봤는데 제가 원하는 게 높낮이 조절이 되고 그 버너 끼우면 유닛을 빼야 되잖아요. 그 유닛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을 찾고 있었는데 딱 이게 있는 거예요. 디자인도 이쁘고. 그래서 얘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이 넘었습니다. 항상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몇몇 계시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음, 맛있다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저는 닭껍질을 엄청 좋아해요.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오기 전에 시험 삼아 삼계탕을 처음 끓여봤거든요, 집에서. 근데 집에서 끓인 거보다 더 맛있어요. 음.
여러분 삼계탕에 꼭 부추 넣어서 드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음. 갑자기 비가 엄청 내려요. 나와줄래? 그냥 내려와. 내려가. 맛있어?
잘 먹겠습니다. 음. 아까 삼계탕 끓인 그 육수에 끓인 건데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삼계탕 끓이고 남은 국물에 라면 끓여서 드려, 드셔보세요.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벌레가 많이 없어요. 저번 주에 벌레 엄청 많아서 고생했잖아요. 오늘도 그럴까 봐 걱정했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제가 한 열한 시에 잠이 들었는데 한 열두 시쯤부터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두 시까지 뜬 눈, 뜬 눈으로 지새다가 도저히 이건 안 될 것 같아서 얼른 철수했습니다. 다행히 타프가 찢어지거나 뭐 날아가진 않았는데 이대로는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얼른 철수했습니다. 다행히 주변에 아무도 안 계셔서 얼른 철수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앞에 큰 나무가 쓰러져 있어서 앞에 갈 수가 없어요. 어떡하죠?